이천이십삼 년 메가 트렌드 올드머니룩, 일명 부자 패션, 금수저룩으로 대변되는 올드머니 스타일. 엠지세대와 젠지들의 주 활동 무대인 에스엔에스에서도 올드머니 룩은 핫합니다. 젠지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 사이에 태어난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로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에 익숙한 세대입니다. 올드머니 룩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클래식한 스타일을 말합니다. 오랜 세월 축적된 부를 가진 사람들, 즉 전통적인 부자나 왕족 및 귀족들의 패션 스타일을 말합니다. 그들은 보통 고급스럽고 품위 있는 스타일을 선호하며 패션을 통해 자신들의 부나 계급을 과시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트렌드보다는 시대를 초월하는 클래식한 스타일, 절제된 우아함, 하이 퀄리티의 소재나 품질의 디자인, 로고가 드러나지 않는 심플한 스타일 등을 선호합니다. 반면 뉴머니룩은 갑작스레 부를 축적한 사람들의 스타일을 대변하죠. 그들은 화려하고 눈에 띄는 옷을 선호하며 화려한 스타일로 자신의 부를 과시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일반적으로 로고나 브랜드가 많이 드러나는 명품 브랜드의 옷을 선호하며 시계나 반지, 목걸이, 귀걸이, 가방 등의 화려한 액세서리를 함께 코디합니다. 젊고 트렌디하며 과시적이고 화려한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올드머니 룩의 대표적인 패션 아이콘으로는 영국의 왕세자비인 케이트 미들턴이 있습니다. 그녀가 즐겨 입는 룩은 클래식한 preppy 룩의 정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국 다이애나 왕세자비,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 등 모두 올드머니 룩에 영감을 주는 패션 아이콘이죠. 올드머니 룩에 열광하는 젠지 세대의 대표 주자는 바로 소피아 리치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생, 미국의 패션 모델이자 디자이너로 맹활약 중인 그녀는 올드머니룩 해시태그와 함께 가장 각광받고 있어요. 또한 평소 화려하고 대담한 스타일로 유명한 켄달 제너 역시 올드머니 룩을 대표하는 엠지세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으로 이천십칠 년 포브스가 선정한 수입 일 위 모델로 선정되었다고 하는 켄달 제너의 일상복을 보면 올드머니 룩에 푹 빠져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올드머니룩 원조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방영된 시트콤 가십걸입니다. 뉴욕 최상류층 십 대들이 보여주었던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느낌의 preppy 룩이 바로 올드머니 룩을 보여주는 모범 답안이죠. 이천십이 년에 태어난 세대가 이천십이 년에 방영된 시트콤의 룩에 열광하다니. 패션은 정말 돌고 돌아서 너무 재밌어요. 조용한 사치, 콰이어트 럭셔리 라고 불리는 올드머니룩. 이 유행이 어떠한 모습으로 십 대들에게 유행하며 클래식 룩의 유행의 흐름을 만들어 나갈지 매우 흥미롭습니다. 올드머니 룩의 대표 AI 모델도 소개해요.
이미 에스엔에스상에서 핫한 셀럽으로 등극한 버추얼 패션 인플루언서들이라고 해요. 펠리는 디지털 아티스트가 에이아이로 상상해본 올드머니 패션 모델로 해외 젠지 사이에서 엄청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AI 모델 소피아 아티프 역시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어마어마합니다. 두 모델 모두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모델이라니 너무 놀라울 따름입니다. 저도 생성형 에이아이를 공부하고 패션 디자이너를 꿈꾸는 친구들을 위해 저희 클래스에도 접목해보았습니다. 다양하게 에이아이를 패션 디자인에 활용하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있는데 나의 영역이 무한정 확장됨이 느껴집니다. 무료 맛보기 영상이 있으니 관심 가져주세요. 강의 사이트와 할인 쿠폰 코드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영상도 흥미로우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